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솔라나 코인이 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기준으로 네, 삼백만 달러 규모의 인도 웹 삼 점 영 개발자 후원 프로그램을 출범을 했습니다. 어, 이제 인도 쪽에서 개발자들이 실력이 사실은 좀 이제 상대적으로 높은 반면에 어, 지금 그런 웹 삼 점 영 개발자들이 많이 구해지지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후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재를 육성하고 다시 솔라나 재단으로 유입시키고자 하는 투자가 어, 이제 삼백만 규모 달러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건비도 저렴한데, 자, 이제 뭐 흑인들이 미국에서 뭐 인생 역전을 하기 위한 방법이 예, 농구이고, 뭐 아프리카에서는 축구이고, 인도에서는 아이티 프로그래머가 되는 거라고 하, 하듯이, 자, 솔라나 재단 차원에서의 대규모 투자가 인도 웹 삼 점 영 개발자들을 육성하고 다시 솔라나 코인으로 유입되면서 중장기 관점에서 더 좋은 우리 알고리즘과 메커니즘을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도 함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십이월 네, 십만 오천 원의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시세 분출했는데 다시 한번 저점 이중바닥, 삼중바닥 구간대까지 낙폭을 확대했다가 다시 장기 이평 라인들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솔라나 코인에 대한 일월 말 그리고 이월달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 코인 홀더분들 중에서 특히나 물려 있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느 가격이 매수하기 좋은 가격인지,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매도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인 솔라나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해 사월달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월까지는 최대한 단타 대응해서 여러분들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시고요. 그리고 삼월에서 사월부터는 저점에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백 퍼센트, 많게는 수천 프로 올라갈 수 있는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는 강력한 코인들로 여러분들이 선점해서 반감기 때 인생 역전의 기회들을 노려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월 그리고 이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돌파 자리에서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에는요, 칠리즈 코인 백삼십사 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자, 약 십칠 퍼센트의 수익으로 단타 익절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과거에 이제 저항대를 다시 돌파하는 그리고 상승 반전을 만들어내는 이 지점에서 이제 백삼십사 원 밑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그리고 일월 십오일, 그리고 일월 십육일, 일월 십, 일월 십육일, 그리고 오늘 장중 고가 자, 백오십팔 원까지 약 십칠 퍼센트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노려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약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단타로 백칠십만 원, 어, 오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네, 단타로 얼마입니까? 네, 팔백오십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하루에 십칠 퍼센트씩 한 달 동안 열 번을 반복한다면은 백칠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이십 번을 반복한다면은 네, 삼백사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으니까, 자, 정확한 타점에서 올바르게 전략을 세우고 타점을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네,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종목들 함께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죠? 우리가 시아코인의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 십사 점 칠 원 밑에서 타점을 잡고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보게 됩니다. 자, 이 코인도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과거의 매물대를 이탈했다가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돌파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자, 하루 이틀 지나서 십팔 점 팔 원까지 이십칠 퍼센트, 천만 원 투자했다면 이백칠십만 원, 이천만 원 투자했다면 오백사십만 원의 단타 수익을 이틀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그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 가격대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항대를 돌파하는 슈팅 자리를 만들어낸다 라고 한다면은 이 돌파 자리에서 또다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단타 수익 만들어드릴 자신 있고 그런 타점들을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폭등하는 종목들에 대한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네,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급등할 수 있는 급등을 의미하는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추천 코인들에 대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솔라나 코인의 비트코인 반감기까지의 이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현 시점 단기 저항대된 십칠만 원 구간대까지 상승 노려보는 것이 현재 솔라나 코인의 단기 전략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한 팔십칠 일 정도, 팔십 일 플러스 정도의 시간이 남았는데요. 자, 그 시간 동안 십칠만 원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을 기록한다라고 가정한다면은 저는 단기 목표가 일봉상 십칠만 원, 추가 목표가 이십사만 오천 원 캔들, 그리고 과거에 이십사만 오천 원 매물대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돌파하고 지켜주고 지켜주고 이탈하고 저항받으면서 낙폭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자, 이십사만 오천 원이 이 차 저항인데 그 자리, 그 자리를 돌파했다 그러면 네, 일봉상 삼 차 저항대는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일만 원 캔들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목표가 바라볼 수 있는, 자, 이 전고가를 돌파하면서 일 파, 조정파, 삼 파, 조정파, 오 파동의 목표가로 이십구만 삼십일만 원 가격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솔라나 코인은, 자, 이제 반대로 말하면, 자, 전고를 돌파하면서 상승 파동이 나왔고 조정 파동이 마무리되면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증가되고 이십칠만 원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위로 어디까지? 이십사만 눌렀다 반등하면 이십구만 삼십일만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U커브 구간의 본격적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 코인이기 때문에 당분간 우리 솔라나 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과거에 매물대였던 구만 원 가격과 십만 오천 원 가격대의 매물대를 돌파했고, 그리고 십만 오천 원 가격을 방어해주고 방어해주고 방어해주면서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십만 오천 원 부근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요 자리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물량을 확보하셔가지고 과거에는 저항 가격이었으나 돌파하고 지지 가격으로 바뀐다라는 부분을 인지하고 투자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솔라나 코인은 십만 오천 원, 십일만 오천 원 가격이 매수하기 좋은 추세 하단의 저점 매수 타점이니까요. 요 내용 잘 숙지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한 시간 분봉상 단기 목표가는 먼저 십삼만 원의 저항을 돌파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여기를 과거에 돌파하고 지켜주고 이탈했다가 돌파하고 이탈했다 돌파하고 하다가 여기를 깨면서 저항받고 낙폭이 확대가 됐는데 다시 그 가격대에 돌파하는지 저항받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를 돌파 못하고 꺾이면 단타 수익 챙기고 눌림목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십삼만 원을 뚫어낼 때 이 차 저항은 십사만 원 부근, 그리고 십사만 원을 돌파한다면 네, 추가 목표가는 임의적으로 제가 파동을 그리면요. 자, 십삼만 돌파 못한다. 매도하고 다시 잡는다. 십삼만 돌파하면 십사만 원까지 상승을 노려본다. 근데 과거에 여기가 저항이니 바로 돌파 못하고 꺾이면 매도, 그리고 십삼만 원 부근에서 반등 나오면 다시 재공략 타점 노려보시고, 그리고 나서 십사만 원의 저항대를 돌파한다면 추가 목표가는 십육에서 십칠만 원 가격대까지의 상승을 노려보시면서 네, 앞으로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몇 개월 안 남았으니까요. 그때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대화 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솔라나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정확한 타점들, 올바른 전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좌 수익을 극대화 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솔라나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코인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네, 홀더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고민되는 코인 종목들에 대한 상담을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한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단타 코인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일월 십칠일 가스코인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봤던 것처럼 자, 정확한 급등 타점 그리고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지점에서 공략하시고 하루 이틀 기다렸을 뿐인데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노려보면서 안전하게 그리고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들을 네, 함께 세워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우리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전략에 대한 부분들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여러분들 좋은 계좌 수익과 그리고 계좌 승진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팔천 원 밑에서 잡았던 가스코인이 다시 팔천 원을 이탈했습니다. 그럼 팔천 원이 저항인데 그 저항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제가 또 급등 타점들, 맥점들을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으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소통방에도 입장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